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초등학교 밴드부에서 베이스 기타 배우기. 오늘은 두 번째 영상입니다. 베이스 기타로서는. 베이스 기타 첫 번째 시간에는 얘를 이제 다루는 방법, 이렇게 문지른다. 이게 뜯는 게 아니라 문지른다. 그 다음에 얘를 한 손가락으로 눌러도 되지만 초보자들은 두 손으로 눌러도 된다. 뭐 이런 기초적인 걸 배웠는데 오늘은 얘를 좀 맛깔나게 연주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볼게요. 자, 보통 우리가 네 박자 노래에서 베이스 기타는 기본박, 예를 들어 C코드 네 박자, G코드 네 박자를 간다면 이렇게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들어가도 돼요, 베이스 기타는. 그런데 얘를 좀 맛깔나게 살리려면은 이렇게 한 박자마다 들어가는 거 말고 좀 쉴 땐 쉬고 약간 좀 뭐랄까 엇박으로 들어갈 땐 엇박으로 들어가는 게 있어줘야 얘가 좀 맛이 살거든요. 오늘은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네 박자의 노래를 우리가 가장 많이 접하는데 이 넷을 8개로 두 개씩 쪼개서 8개로 쪼갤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얘를 하나, 둘, 셋, 넷, 네 박자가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눌 거예요. 그러면 이 8개 중에서 우리 뺄 건 빼보자. 아니, 뺄 건 빼보는 게 아니라 8개 중에 들어갈 것만 딱 해봅시다. 먼저 첫 음은 들어가야겠죠. 1, 2, 3, 4, 5, 6, 7, 8 중에 1은 들어가야겠죠. 1. 그 다음에 2 빼고 2, 3 넣고 4 빼고 1, 3, 4, 1, 3, 5, 7만 들어가보자. 1, 2, 3, 4, 5, 6, 7, 8. 이게 우리 베이스 기타의 가장 기본박이잖아요. 하나, 둘, 셋, 넷. 1, 2, 3, 4, 5, 6, 7, 8에서 3 빼고 4만 들어가봅시다. 1, 2, 3, 4, 5, 6, 7, 8. 나머지 빼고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요거만 들어가도 변화가 좀 있죠. 자, 보세요. 여기서 소리가 조금 엇박이 들어가면서 좀 약간 분위기가 바뀌죠. 그러면 1, 2, 3, 1, 2, 3, 4, 5, 6, 7, 1, 3, 1, 4, 7을 넣어볼까요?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요거를 한번 변화를 느껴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변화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여기 1, 2, 3, 4, 5, 6, 7, 8 중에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거 아무거나 넣으면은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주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나는 1, 4, 7 말고 1, 2, 4, 7을 넣고 싶다. 그러면 1, 2, 3, 4, 5, 6, 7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소리가 보세요. 이거랑 소리가 또 분위기가 다르죠. 나는 7, 8, 1, 4, 7, 8을 놓고 싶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예를 들어 8을 넣는다면 다음 1 들어갈 때 연달아서 생각하는 거 잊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박자를 내가 마음대로 얘를 주법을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네 박자 노래에 박자에 맞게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네 박자 드럼 반주 한번 들어볼게요. 자, 드럼 반주가 나옵니다. 여기서부터 기본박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거였었죠. 여기서 아까 1, 4, 7 넣어볼게요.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아까 1, 2, 4, 7 넣어볼게요. 이겁니다. 아까 1, 4, 7, 8 넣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베이스 줄을 퉁기는 횟수만 조정해도 곡의 느낌이 확 달라지고 이게 좀 맛있어져요. 물론 맛있으려면 다른 줄도 건드려야겠지만 우린 초보자잖아요. 초보자니까 요거 좀 때리는 횟수, 튕기는 횟수만 조정해서도 좀 맛을 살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주의사항은 있어요. 1478 할 때 요렇게 때리는 것도 좋지만 얘로 살짝 뮤팅한 다음에 때리는 거, 그 엇박 들어가기 전에 살짝 대고 튕기는 요거 뮤팅 맛도 좀 맛있어요. 예를 들어서 1, 4, 7, 8로 간다. 요것도 약간 맛이 있죠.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다뤄보다가 좀 본인도 모르게 익혀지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네 박자 중에 하나, 둘, 셋, 넷 기본 박자 빼고 1, 2, 3, 4, 5, 6, 7, 8 8개로 쪼개서 그 중에 내가 퉁기는 횟수 조정만으로 주법을 만드는 걸 한번 해봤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많이 해봐야 돼요. 그래서 나는 뭐 1, 2, 3, 4, 5, 6, 7, 8 중에 뭐를 넣고 뭐를 빼고 뭐를 넣고 뭐를 빼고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봐야 돼요. 그래서 아, 이건 어색하다. 그러면 이건 하지 말자. 오, 요거 만들어 봤는데 괜찮다. 그럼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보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만의 주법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양하게 튕기는 횟수를 조정해서 다양한 주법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